목회를 시작하고 30년이 넘도록 주일을 지키기 위해서 달려왔습니다. 목회 시작하면서부터 주일 온전히 성수하기 위해서 주일 오전 예배, 저녁 예배를 드리고 주일을 지키면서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려온 세월이 30년이 넘었습니다. 그럼 왜 이렇게 주일 저녁 예배까지 드리는 것을 고수를 하면서 여기까지 왔느냐? 그것은 하나님의 명령이기 때문에 그랬습니다. 다른 이유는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명령하지 않았으면 저도 벌써 다른 교회들처럼 주일 오전 예배만 드리고 주일은 집에서 쉬거나 자기 생활을 갖는 그런 생활을 분명히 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저는 그렇게 할 수가 없었습니다. 왜 그런가 하니 나에게 말씀하신 그 하나님이 지옥과 지옥 갈 수밖에 없었던 나 같은 죄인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피 흘려 죽어주시면서 나를 구원하셨기 때문에 나는 나를 사랑하시고 나를 구원하신 그분의 그 말씀과 그분의 명령을 어길 수가 없었습니다. 그분의 명령 중에 하나가 거룩한 주일을 기억하여 구별하여 지키라는 것이었습니다. 근데 성경에 보면은 안식일의 계명이라는 것은 그것은 하루 종일, 하루 종일 지키는 것이었습니다. 예배 한 번만 드리고 산에 가서 나무를 베거나 예배 한 번만 드리고 딴 데 가서 일을 하는 것은 그건 하나님이 그것은 안식일을 지키는 것으로 인정하시지 않았습니다. 예배 한 번 드리고 나서 자기 일을 하는 것을 하나님은 그것을 안식일을 지켰다고 말씀하시지 않으셨습니다. 그리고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제사 지낼 때 보면은 이제 아침에 이렇게 제사를 드렸고 또 저녁에 소제로 또 제사를 드리고 그리고 마감을 했습니다. 여러분, 우리들의 제사가 뭡니까? 우리는 우리를 구원하신 그 하나님을 예배하는 그것이 우리들이 지내는 제사요 예배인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이제 내가 할 일을 다 했으니 너희들은 이제는 하나님께 제사 지낼 필요가 없다. 이렇게 말씀하시지 않았어요. 이제야말로 진짜로 너희들이 진정으로 하나님께 예배할 때가 왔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제야, 이제야.
그동안은 너희들이 양을 잡아서 또 염소를 잡아서 송아지를 잡아서 하나님 앞에 나아갔지만은 이제야말로 너희들이 진정으로 하나님 앞에 예배할 때가 되었다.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러면서 너희가 신령과 진정으로 하나님께 예배할지니라 그랬습니다. 신령, 영적인 예배를 말하는 겁니다. 진정은 뭔가 진리, 알레데이아라고 그래서 이것은 진리의 말씀을 따라서 하나님 앞에 너희들이 예배할 때가 왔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신다. 어떻게 예배하는 자를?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하는 자를 이제 하나님은 찾으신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예수님이 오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피 흘려 죽으시고 나서 바로 드리는 예배가 하나님이 찾으시는 진정한 예배라는 거예요. 구약의 제사는 이렇게 우리가 신약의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예배를 드리는 것에 대한 모형이 구약의 양을 잡고 송아지를 잡고 염소를 잡아서 비둘기를 잡고 드렸던 그런 제사였고, 완성으로 오신 예수님, 그 예수님 안에서 우리가 예배를 드리는 것이, 이것이 진정한 하나님이 원하시는 예배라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 이후에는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는 자들이 드리는 그 예배가 하나님께서 진정으로 찾으시는 산제사요 진정한 예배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예배를 받으시기 위해서 이제 이 땅에 거룩한 주일의 계명을 주시고 창조주 하나님을 기억하고 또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하게 하기 위해서 주일의 계명을 주시고 그 주일을 지키라고 말씀하신 겁니다. 근데 주일을 지킨다고 그래서 그냥 지키는 것이 아니라 신령과 진정으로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를 드리고 이날은 창조주 하나님을 기억하고 또 우리를 구원하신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를 위한 날, 그분이 주인 되신 날, 그분을 생각하고 그분을 위하고 그분께 예배하고 그분께 감사하고, 그게 주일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라는 거예요. 저는 이 사실을 미리부터 알고 있었기 때문에 목회를 시작하면서 다른 교회와 어떻게 하거나 말거나 저는 내게 맡겨주신 양들에게는 내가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런 주일 성수의 예배를 드려야 되겠다. 그래서 오전 예배와 저녁 예배를 고집하고 고수하면서 여기까지 오게 된 것입니다.
이건 앞으로도 언제까지가 들린지 모르겠지만 우리 교회는 예수님 오시는 그날까지 기필코 이 저녁 예배까지 드리면서 하나님의 그 계명에 순종을 하게 될 것입니다. 가슴 아픈 일은 우리가 지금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정부의 강제 방역법에 의해서 지금 저녁 예배도 20%밖에 드리지 못해서 이 저녁 예배에 지금 뭐 신청을 하는데 그게 이제 나이 먹은 사람들이나 이거 이런 거 어두운 사람들은 이게 신청을 하고 싶어도 신청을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정말 저녁 예배를 드리고 싶은데 지금 이 시간 집에서 가정에서 실시간으로 저녁 예배를 드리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이것이 너무나 안타까운 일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렇게 정말 드리고 싶은데 내가 이거 신청하는 게 더디고 이게 익숙치 않아서 내가 200명에 떨어져 가지고 내가 신청하지 못한 사람, 아마 그런 분들이 집에서 가정에서 실시간 예배를 드릴 때 하나님께서는 그분들의 예배도 하나님이 기쁨으로 받으시리라 믿습니다. 왜 드리고 싶은데 정해진 인원이 정해져 있고 또 이런 거 이게 어눌하니까 안 돼서 요즘에 얘기 들으니까 저녁 예배 같은 경우는 뭐 신청한 지 뭐 몇 분 안에 금방 마감이 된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러니 아마 저도 집에서 신청을 하면 저도 예배 못 드릴 겁니다, 분명히. 이게 안 되니까, 이런 게 안 되니까. 이게 안 돼서 집에서 어쩔 수 없이 안타까운 마음으로 오늘 내가 거룩한 주일 저녁 예배를 드려야 되는데, 성전에 드려야 되는데, 이런 사모하는 마음이 있지만 이걸 신청을 못 해가지고 지금 집에서 테레비 앞에서 또는 유튜브 그거 켜놓고 예배를 드리는 사람들의 그런 간절한 예배는 아마 하나님께서도 그 사정을 다 이해하시고 그 예배를 기쁨으로 하나님은 받으셨으리라 저는 믿습니다. 그러나 평소에는 주일 예배를 드렸는데 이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20%만 한다 그러니까 자기 마음속에 엉뚱한 생각이 들어오는 거죠. 지금은 내가 저녁 예배를 드리지 않아도 목사님도 이해하고 아마 하나님도 다 이해하실 거야. 이런 생각을 하고 신청을 안 하는 거죠.
또는 아주 늦게 하든지. 그러면 자기 마음속에 아, 내가 오늘 가고 싶었는데 이걸 늦게 해갖고 잘렸네. 그러고는 그동안 주일 저녁 예배를 잘 드려왔던 사람들 중에서도 주일 예배를 드리지 않고 울쩍 넘어가는 사람들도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은 뭐 그냥 한쪽에 틀어놓고 자기 개인 볼일 다 봐가면서 아, 지금 찬송하네? 지금 설교하네? 뭐 이런 식으로 집에서 실시간으로 예배도 아닌 예배를 드린다고 자위할 사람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것은 주일 1부 예배와 2부 예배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상태로 계속 가게 되면은 교회는 엉망진창이 되고 맙니다. 우리 교회는 2월 13일부터 예배를 드렸어요. 벌써 어느덧 2달 반이 지나가고 3개월이 되어갑니다. 3개월 동안 예배 드리러 나오지 않는 사람은 정해져 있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신청한 그 데이터를 제가 아주 면밀히 분석을 합니다. 매주. 그리고 여러분들이 들어와 예배에 와서 예배 드리는 숫자도 제가 다 파악합니다. 그럼 누가 이번 주에 안 나오다가 나왔네? 이것도 제가 파악하고 있습니다. 제가 여러분들을 보면서 아, 그래, 이건 어쩔 수 없는 일이구나. 하나님이 허락하신 일이구나. 근데 신기한 게 하나가 있어요. 그게 무엇인 줄 아십니까?
교회 와서 예배를 드리지 않고 가정에서 실시간으로 예배를 드리는 분들 중에서는 그 실시간 예배를 드리면서 헌금을 하는 성도들이 있습니다. 근데 헌금을 하는 성도들은 결국 몇 주 지나서 교회에 나와서 예배를 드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3개월이 가까우도록 실시간 예배를 드린다고 하는데 헌금을 전혀 하지 않은 성도 교인들이 있습니다. 여러분은 그런 교인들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분들이 실시간 예배를 지금 정확히 잘 드린다고 생각하십니까? 잘 드리는 사람들이라고 생각하십니까? 헌금 없는 예배를 어디서 배워서 드리는지 모르겠어요. 어쩔 수 없는 안타까운 사정 때문에 실시간으로 가정에서 예배 드린다고 해도 더 간절한 마음으로 예물도 준비하고 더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고 그런 사모하는 마음, 그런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드리는 그런 마음, 그런 마음을 가지고 예배를 드릴 때 그에게 교회에 나와서 예배드릴 수 있는 은혜가 주어지는 겁니다. 그런데 그렇지 않은 경우가 훨씬 많습니다. 그래서 제가 요즘에는 일일이 다 체크를 하고 있어요. 숫자도 세아리고 있어요. 또 헌금 낸 사람들의 그 헌금 명단도 제가 정확히 하나하나 세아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는 실시간 예배를 마감할 때가 됐다 라고 제가 이제 생각을 하고 오전에 여러분에게 말씀을 한 겁니다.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드린다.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드린다. 영으로 예배드린다. 영으로 예배드린다. 영적 예배다. 이 말은 믿음으로 예배드린다. 똑같은 말입니다. 믿음으로 예배드린다. 믿음으로 예배드린다. 이것은 우리가 예배드리러 나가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예배를 드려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는 거예요. 예배를 드리는 예배 현장 속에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이 없으면 그 예배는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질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는 예배 드릴 때마다 보혈 찬송을 앞세우면서 나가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께 나갈 때는 피가 없이는 나갈 수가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구약의 제사장들이 드렸던 제사를 보십시오. 그들 손에 항상 들고 가는 게 있었어요. 그게 무엇인가 하니 피였습니다. 양이 됐던, 송아지가 됐던, 소가 됐던, 염소가 됐던, 비둘기가 됐던, 항상 그 피를 그릇에 담아서 하나님 앞에 나가서 그 피를 뿌렸을 때 하나님께서 그들의 그 예배를, 그 제사를 하나님이 받으셨습니다. 오늘 우리는 하나님 앞에 예배할 때마다 골고다 산상에서 흘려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거룩한 피를 가지고 그 피를 믿는 믿음, 피를 믿는 믿음, 그 피 속에 감춰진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희생, 하나님의 은혜, 이걸 믿음으로 고백하면서 예수의 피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가는 것이 신령과 진정으로 드려지는 예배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모습을 보고 예배를 받으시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앞세운 그 예수 그리스도의 거룩한 피 때문에 우리의 예배를 하나님이 받으시는 겁니다. 그 피가 없으면 우리가 아무리 노력을 해도 하나님은 우리의 예배와 제사를 받으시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열어놓으신 길, 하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피 흘려 죽어주심으로 열어놓으신 그 새롭고 산 길, 그 새롭고 산 길, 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우리는 하나님 앞에 예배하러 나갈 수가 있는 겁니다. 예배라는 것은 하늘나라에 가서 드리게 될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의 이 땅에서의 예행연습이나 마찬가지입니다. 이거는 세상의 어떤 모임과도 이건 견줄 수가 없어요. 비교해서도 안 돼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러 나올 때는 믿음을 가지고 나와야 돼요. 오늘 내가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의 얼굴을 뵙고 그리고 내가 하나님의 은혜를 감격하는 그 믿음과 마음으로 내가 오늘 아버지 하나님 앞에 나가서 예배드린다. 이런 믿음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이런 믿음. 세월이 흘러갑니다. 저는 며칠 전에 우리 집 그 마당, 조그만 마당에 있는 그 대추나무하고 포도나무를 제가 가지를 쳤어요. 그래서 저는 뭐 그런 거 해본 적이 없는 사람이지만 제가 알기로는 작년에 포도 열매가 맺었던 그 가지에는 다시 포도 열매가 맺지 않는다. 그러므로 그런 것들은 다 잘라줘야 된다. 쓸데없이 가지가 많은 거는 과감하게 잘라줘야 된다는 거예요. 대추나무도 마찬가지입니다. 가지를 칠 때는 과감하게 치라는 거예요. 과감하게 치라. 그래야 새로운 가지에서 튼실한 열매가 열린다는 거예요. 그래 우리는 가지 치는 게 아깝잖아요. 그래서 그전에는 가지를 치질 않았어요. 그 결과 포도나무에 포도는 많이 열렸는데 어떻게 생긴 포도가 열렸겠습니까?
먹을 수도 없는 잘자란 포도들이 알알이 열린 것도 아니고 듬성듬성 먹을 수도 없는 그런 포도 열매가 달리긴 달렸어요. 근데 이건 먹을 수가 없어요. 근데 포도 농장 같은 데 가보면요, 포도가 많이 열렸는데 가보면은 그 늘어졌던 가지가 전부 잘려져 있어요. 포도 농장 가보면. 근데 신기하게도 그 짧게 잘려진 가지에서 새로운 가지가 나와가지고 거기에 아주 튼실한 그런 포도송이가 열리는 것을 알 수가 있었습니다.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드리는 사람의 숫자가 그냥 예배드리는 사람의 숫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를 드리는 사람의 숫자가 중요합니다. 앞으로 우리 수지산성교회가 숫자에 관계없이 몇 명이 예배를 드리던 하나님 앞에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드리는, 정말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는 그런 예배자들, 우리 수지산성 가족들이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